이런 거 가지고 해도
다 서류는
다시 갖고 가셨어요.
요게 이제 공개가 된 겁니다. 요거하고 이런 게 이제 후보 등록하면 이런 게 공개.
약간의 좀 일로
아, 별로 올래?
아, 이게 유치원.
네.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선거운동에 앞서갖고 이제 어떻게 선거를 하겠다, 어떤 내용을 담아서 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6.4 지방선거 후보자 출마자 합동 기자회견, 노동자, 농민, 서민이 살기 좋은 제주 통합진보당이 만들겠습니다. 국제자유도시라는 미명 아래 제주가 신자유주의 투기장으로 전락되었습니다. 외국 투기자본들이 곶자왈을 점유하고 중산간 지역을 송두리째 사들이고 있습니다. 신화역사공원, 헬스케어 타운은 콘도, 리조트, 카지노 사업으로 본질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관광객 천만 시대라지만 도민들의 삶은 처참합니다. 제주의 아들, 딸들은 비정규직 노동자로 전락하고 있으며 농민들은 난개발로 토지를 빼앗기고 매년 반복되는 가격 폭락으로 힘들여 생산한 농산물을 피눈물로 갈아엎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한중 FTA로 인해 농민의 삶이 벼랑 끝으로 몰려 있습니다. 제주 강정마을 주민들은 정부의 부당한 공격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제주를 지키고 사람을 살릴 정치가 필요합니다. 통합진보당은 노동자, 농민, 서민들의 권익을 지키고 제주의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친환경 무상급식을 전국 최초로 시행해왔고 등록금 무이자 조례 제정 등 서민을 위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통합진보당은 제주를 지키고 노동자, 농민, 서민을 지키겠다는 다짐으로 이번 6.4 지방선거에 나섰습니다. 통합진보당은 지방선거에서 제주도가 나아갈 5대 방향으로 제주 자연, 공동체, 문화보전, 두 번째 노동자, 농민, 서민이 권리보장, 세 번째 주민 참여, 주민 친화형 관광정책 수립, 다섯 번째 친환경 1차 산업 육성 및 내부 순환형 경제구조 만들기, 여섯 번째 보편적 복지 확대를 제시합니다. 제주를 지키고 노동자, 농민, 서민이 살기 좋은 제주 통합진보당이 해내겠습니다. 통합진보당은 노동자, 농민, 서민이 살기 좋은 제도를 만들기 위해 10대 공약으로서 첫 번째 한중FTA 반대, 두 번째 비정규직 노동자 처우 개선 및 정규직화, 세 번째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제 실시, 네 번째 장애인 복지 예산 5% 확충, 다섯 번째 제주도 난개발 저지, 여섯 번째, 물과 전기, 가스, 생활 필수량 무상 공급, 일곱 번째, 무상버스, 대중교통 혁신, 여덟 번째, 풀뿌리 민주주의 기초단체 부활, 아홉 번째, 4.3 완전 해결, 열 번째, 강정해군기지 공사 중단 및 국제평화공원 조성을 제시합니다. 이번 6.4 지방선거가 도민 절박한 처지를 살피고 대안을 내세우는 선거가 되기를 바랍니다. 통합진보당은 제주가 나아갈 방향과 진보적 대안, 핵심 공약을 제시하였습니다. 통합진보당은 도민에 대한 존중과 진정성으로 선거에 임할 것입니다. 통합진보당은 노동자, 농민, 서민이 편에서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2014년 5월 16일 통합진보당 제주특별자치도당 도지사 후보 고승완, 도의원 김국상, 도의원 김형미, 비례대표 강은주.